잠깐만, 잠깐만. 너는 지갑 사천 원. 왜? 돈이 나와. 야, 야, 그냥 이쪽에 나. 잠깐만. 찾아줘.
어, 찾아줘야지. 오, 경찰 만났는데? 경찰, 경찰.
경찰 아저씨한테 지갑 왜 줬어?
네? 왜냐면요. 다른, 사, 다른 사람 주인을 찾아줘야지 그 사람도 어, 다시 편안해 하잖아.
지갑을 주워 지구대를 찾은 초등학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횡단보도에 떨어져 있던 지갑을 주운 초등학교 사 학년 김모군이 지구대를 찾아가 돈을 건네줬습니다. 실제로 지갑 속에는 현금 사십만 원과 상품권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지갑 주인을 기다리는 동안 김군이 숙제하는 모습까지 포착돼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현금 사백팔십만 원이 든 지갑을 주워 경찰서에 가져다줘 표창을 받은 초등학생 사 학년 오상훈 상화 쌍둥이 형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여러분이 길을 걷다가 많은 돈이 든 지갑을 발견했어요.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할지.
어떻게 한다고 썼어요? 지갑 주시면?
아, 주인한테 갖다 준다고 썼어요.
관공서에, 관공서에다가 관공서에 갖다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돈 주워 본 적 있어요?
네.
얼마 있었어요?
오십 원.
일단 관제 카메라가 설치되고요.
네.
실험 카메라가 설치가 됐습니다.
자, 어, 지갑이 지금
예, 떨어져 있네요.
떨어져 있어요.
예.
길거리에 지금. 이제 초등학생들이 하굣길에 나오면서 어, 지갑을 보게 되겠죠.
자, 한 학생이 걸어옵니다.
어, 어, 예, 봤어요. 어?
지나갑니다.
아, 그냥 가는군요.
아하.
어,
또 지나가고요.
아, 자,
나는 오백 원짜리 가져. 너는
어, 또 발견했어요.
나는 이천 원. 잠깐만. 너는 지갑 사천 원. 왜? 돈이 나와. 돈이 나와. 야, 돈이 나와. 돈이 나와. 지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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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도둑이냐? 야, 야, 그냥 이거 나. 잠깐만. 찾아줘.
어, 찾아줘야지.
야, 그러면 너 혼자서 파출소에 신고하고 우리는 그리고 피아노 늦어. 나 이거 가야 돼. 야, 수연아, 어디 우리 다 먹어야 돼. 야, 파출소에 그냥 신고해.
지금 파출소로 가지 않고 주인을 찾아주려고 하는 건가요?
또 가야지 이거. 이거 누구 거야?
저희도 전혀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한 거네요.
네네.
어, 경찰차가. 오, 경찰 만났는데? 경찰, 경찰.
아, 경찰한테 지갑을 건네주네요.
어.
그래서 경찰 아저씨 찾으러 다녔어?
네. 네.
어, 경찰 아저씨한테 누가 지갑 줬어?
저가요. 저가 저가 중간 저가 있어요.
어, 뭐라고 하면서 줬어?
여기 지갑이요.
<laughs> 뭐가, 아, 뭐가 그렇게, 예.
공짜로 돈 주는 기분은 그래요.
이빨도 다 빠졌습니다.
근데 물어볼게, 누나가. 경찰 아저씨한테 지갑 왜 줬어?
네? 왜냐면요, 다른, 사, 다른 사람 주인을 찾아줘야지 그 사람도 어, 다시 편안해 하잖아. 그런데
오. 어, 봤어요.
어, 맞습니다.
봤어요.
망설이고
어.
심란합니다, 마음이.
그렇죠. 저걸 봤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지?
어. 전화를.
아, 엄마한테 물어볼까요? 지갑 있는데 어떡할까?
야, 채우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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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한복 입었다?
어, 친구한테.
뭐? 안 돼.
내 거 아닌데.
뭐 뭐라고? 아니, 아니, 줄 거냐고. 그래, 나 또 그래. 그래, 나 또 그래.
그냥 놔두고 오라고?
아, 놔두고 오라고요?
아, 진짜.
처음에 지갑 딱 봤을 때 계속 서 있었잖아.
네.
왜 그랬어?
네. 파출소에 가져갈까 그냥 놔둘까 고민하고 있었어요.
음.
엄마한테 전화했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엄마가 혹시
네. 어, 빨리 그냥 집에 오라고 했는데 그냥 집 앞 줍지 말고 그냥 집에 바로 오라고 했어요.
안 돼.
어, 돈.
어?
어, 어, 그, 어?
만 원씩 다니래?
아, 만 원씩만.
아, 만 원씩 나눠 가지자.
우리 사라졌으니까. 그 대가로 만 원씩 받아야 돼. 어, 내자.
만 원씩을 나눴습니다. 그러다 지금 다시 넣은 거죠, 지갑에다.
예.
파출소 앞이고요.
예. 야.
고민하나 봐요.
예.
우리 방에 떨어져 있어. 이거 누가 가져가면 우리 도둑이야.
아, 바로 들어가네요, 이걸.
음. 어. 야. 어.
알겠습니다.
가다가 이거 주웠거든요? 저기 그 어디지? 해피만. 저, 저 해피만 쪽 바로 앞에 그.
야.
네. 만 원씩 가져가고 싶었어요.
어.
찾아왔으니까.
그렇죠. 당연하죠.
그런데 왜 생각을 바꿨어요? 만 원씩 가져가도 모르잖아요, 사실.
그래도 남의 것이니까
음,
음.
갖고 오는 게 옳다.
음.
이번엔 네 명이 지나갑니다.
네.
이거 가지고 그냥 갈 수도 있는데 어떻게 바로 왔어요?
저요?
네.
그냥 경찰서에서 사람한테 물어보는데 주실 분 갖다 줘요.
네. 아, 그래요? 아이고, 큰일 났네요, 그러면. 제가 이분한테 잘 연락해서 말씀드릴게요.
혹시라도 약간 욕심이 나고 이러진 않았어요?
만약에 찾는 주인이 돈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해서 더 큰 일이 발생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엄마 지갑을 누가 버렸어. 돈 있나? 이거 봐. 경찰서에 돼. 경찰서 갈 거예요?
여기 가다 아니면 대박.
경찰을 발견했습니다.
야, 나는
돈을 보면 다 이렇게 좋나 봐요.
네? 엄마 가지지 마. 어, 야, 엄마 가질까 봐. 어.
다시 가던 길로 되돌아서 이제 파출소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어.
아, 다시 이제 파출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예.
저기 지갑을 누가 떨어뜨리고 갔어요.
지갑이요? 어떤 지갑이요? 네, 이거예요?
야, 파출소 처음 와봤을 텐데.
지금 방금
엄마도 들어오고요, 곧.
예.
네, 애기들이 착한 일을 해가지고.
아이고.
네.
지금 방금
젠틀맨 가족이네요.
지갑을 왜 경찰서에 가져다 주자고 했어요?
다른, 다른 사람들이 여기서 찾아갈 수 있게 해주려고.
음, 네, 아이들이 먼저 경찰서를 가자고 하더라고요.
경찰서에 돼. 경찰서에 돼.
아, 아이들이 먼저 갖다 주세요.
<laughs> 네.
어머니는 혹시 약간 고민은 안 하셨어요?
아니, 고민했습니다.
어른들은 어떻게 행동할까? 이제 어른들 편이네요.
야,
아, 기대됩니다.
어른들.
어, 그냥 가져가네요.
어, 예.
어? 파출소로 가는 걸까요?
어.
방향은 파출소 방향입니다.
자, 파출소, 파출소.
자. 어, 어,
어.
지갑.
제가 지갑을 소품으로 가졌어요.
저희가 촬영 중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
예, 예.
네.
어.
소품이에요, 소품.
소품이어가지고요.
그래, 내가 손도 안 댔어요.
예, 예, 예.
보세요, 손도 안 댔어요.
예, 예.
아니요, 지금 바빠서 생각 못 했어요.
아, 일단 그냥 어떻게 가져가 보셨고요.
예.
예.
아니요, 지금 손 안 댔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번에 아주머니입니다.
지갑 아니야?
확인해 보고요.
아, 아, 주민등록증이 있네.
한번 둘러보시더니 그냥 가십니다. 어디로 가실까요?
네. 어디로 들어가신 것 같은데?
내가 지뢰서 주웠어.
아.
여기 지뢰서.
임자심 좁이요.
아, 임자 받아요.
네, 그.
지금 내가 여기 오면서 이거 파출소에 갖다 줘야지 하고 오는 거야.
아.
원칙이 파출소에 갖다 줘야 되잖아. 그래서 나 이거 주웠어. 죽기만 했지 아무 상관없어.
네, 상관없어요.
응, 상관없어. 나 잡아가지 마.
아유,
아, 절대 그. 빨간 모자를 쓰신 할아버지 바로 주우시고요. 일단 주운 다음엔 다 두리번 두리번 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파출소 방향인데 저기는.
예.
그렇죠?
어, 이때 경찰.
아, 경찰 나타났습니다.
어.
어? 어, 뭐라고 말을 건네는 것 같은데. 뭐라고 말을.
아.
야.
자초지종을 다 설명하시고.
야. 야, 사실 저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저는 이런 거 처음이고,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몰라요.
음.
주워보신 적도 처음이세요?
주워본 적도 처음이고 갖다 드린 것도 처음이에요. <laughs> 예.
혹시 지갑
주운 게 처음이니까 갖다 드린 것도 처음이시겠죠.
지갑은 아니어도 많이 잊어먹었죠.
아우.
같은 거는 안 잊어먹고 어떻게 살겠어요.
근데 돌려받으신 적이 혹시 있으세요?
없죠. 없죠.
그러니까 보통은 그렇게 없으신데 아버지 저렇게 돌려주시면 얼마나 고마우시겠어요, 그분이.
아유, 그럴, 그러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줘야죠. 저는 그, 그 양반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예.
화투스에 가져갈까 그냥 놔둘까 고민하고 있었어.
많이 가져가고 싶었어요. 그래도 남의 것이니까.
왜냐면요, 다른, 사, 다른 사람 주인을 찾아줘야지 그 사람도 어, 다시 편안해 하잖아.
다른, 다른 사람들이 여기서 찾아갈 수 있게 해주려고.